이상해요? 예. 오전에 설명했던 거 오후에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전에 우리가 어디까지 했죠? 여기 이제 보면은 경인삼매 세력고, 그죠? 예. 지금 저기 전자칠판 보시면은 대방광불 화엄경 이래서 이 대가 뭐고 방이 뭐고 광이 뭐다 이런 식으로 쭉 설명했었죠. 그 불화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그죠? 이 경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다시피 기준점이다 이런 말씀이죠. 기준점. 예, 경이라고 하는 것은 예, 기준점이 되는데, 세로줄을 우리 흔히 뭐라요? 이걸 밑으로 내려오는 거는 뭐랍니까? 경이라고 하죠. 그죠? 가로줄을 이거는 시줄이라 하죠. 예? 시줄. 그죠? 내려오는 거 이건 뭐라 그래요? 날줄. 예. 이건 이제 날줄이라 밑에 내려오는 거. 날은 항상 중심점이 되는 거지. 중심점이 되고, 이렇게 날은 이게 중심이 되고, 시줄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가잖아요. 예? 직물을 짤 때도 그렇게 되죠. 그 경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중심이다 이런 말씀이죠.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흔히 이 경전을 이럴 때 책도 경전이지만은 일류 명품을 경전이라고 그래요. 예? 우리 명품 있지요? 예? 보여요?
네.
어떻게 여기서 썼는데 저기가 나오노?
이런 걸 화엄경에서는 따라봅니다. 동시, 구족, 상문. 지금 여러분들은 눈앞에서 2판, 2판을 보는 거야. 이 책은 무슨 책?
4판.
<laughs> 2판, 4판 이렇게 자꾸 응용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이론에만 이론에 있는 것이 아니고 실제 구현할 수 있는 이론들이 화엄경에 그대로 다 내재되어 있는 것입니다. 화엄경에 다 내재되어 있는데 이 경전을 제가 방금 뭐라 했어요? 명품, 아주 이름난 품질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차에도 그 경전 이렇게 가지고 어떤 데 가면 차 파는 데 가면 중국 것들 경전, 차의 경전 이렇게 써놨어요. 그때는 뭐라고 봐야 돼요? 차의 명품. 그 가방 같은 거 잔뜩 갖다 놓고 가방에 경전, 전자라고 하는 것은 전범이다, 모범이 된다. 이런 말 롤모델, 오케이? 경이라고 하는 것도 항상 기준점, 근본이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럼 사람에게 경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마음이다. 그죠? 그 마음을 가지고 생각이 일어나는 것은 전부 경위라고 했을 때 위에 해당하는 거라. 인연반연. 아시겠어요? 이 사람이 옷이 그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고 외형 모습의 몸뚱이가 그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고 그 사람 생각이 그 사람이 되어서도 안 되고 우리에게는 무위진인, 정말 참 사람이 있다. 이걸 갖다가 금강경 오가에서는 이렇게 얘기하죠. 왕사 일륜월이 왕사성에 떴던 그 일륜월 둥근 달 하나가 만고강명이 장불멸이라. 그 강명은 천년 만년 비쳐서 영원히 불멸이라. 사라지지 않는다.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해인사 같은 데 일주문 딱 들어가면은 양쪽 돌기둥에 찍히는 구절이 있어요. 자, 뭐야, 역천급이 불구하고 천년을 천급을 지나더라도 중고품이 되지 않고 금만세의 장금이라. 만세를 지나가더라도 뻗치더라도 장금이라. 늘 활발활한 현재의 이 모습이더라. 이것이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대방광불 화엄 경이라고 하는 경. 예? 그래서 아까 경을 제가 해석할 때 어떻게 해놨죠? 영원히 샘솟는 샘물처럼 갈증 있는 모든 중생들을 먹여 살리는 그런 생명수다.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요. 모든 성인들이 걸어간 길이다. 경이라고 하는 것은 바라밀의 길이다. 아까 바라밀을 뭐라 했어요? 바라, 꿀이다. <laughs> 자, 지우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칠판을. 지운 거 없이 지우고. 저는 가지고 있는 게 이 책 하나뿐입니다.
그게 볼펜 하나 있고. 신기하죠? 네. 여러분들은 저를 만난 것이 가문의 영광이고 개인의 행복이고 인류의 축복입니다. 그 화엄경에서는 문화명자, 면삼도, 견학행자, 덕해탈. 그래. 이게 농담하다 또 못 가겠다. 자, 아마 그거는 그렇고, 이렇게 대방광불 아까 화엄경을 이렇게 쭉 설명을 했었고, 그 다음에 용수보살은 대성 그 불교의 아버지로 불리죠. 공의 8개 종파에서 아버지로 불리는데, 용수보살의 저술한 뭡니까? 대지도론. 흔히 우리는 천친보살, 세친보살, 무착보살의 동생분을 대성, 그 세친보살이 구사론을 지었죠. 그리고 대승불교에 와서 또 뭘 짓습니까? 유식론을 지었죠. 그분을 천부논사라고 일컫습니다. 그분과 쌍벽을 이루면서 천부논사로 더불어 일컬어지는 분이 누굽니까? 대성의 아버지 용수보살. 특히 이제 중관을 지어서 우리 저기 인도의 중관학파를 창시자라고도 이렇게 불리죠. 그분이 이제 화엄경을 용궁에서 가져왔다고 하는 설 때문에 지금 누가 지었다고 지금 언급됩니까? 용수보살 약찬게다. 그죠? 그리고 아침에 또 했던 부분이 나무 화장 세계해. 화장이라고 하는 것은 연꽃이 위에 펼쳐지는 세계를 뭐다? 연화장 세계. 그죠? 그래서 아까 그래서 비로자나 법신이라든지 또 노사나 부처님이라든지 이와 같은 대목을 아침에 좀 짚어봤죠? 석가모니 여래까지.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세의 시방의 일체 모든 대성 큰 성인들 부처님께서 내지는 불교를 쓰라만 하신 분들은 뭘로? 근본 화엄으로 뭘 했다? 법륜을 굴렸다. 그리고 근본 화엄을 굴리려면 반드시 어떤 힘이 있어야 되겠어요? 해인삼매. 보통 삼매도 아니고 쪼자버리 한 삼매가 아니고, 아까 해인삼매를 뭐라 했죠? 해는 사갈라, 인은 무드라, 도당인자, 그죠? 삼매는 사마띠, 그죠? 사마띠. 그러니까 싸그리 무드라 <laughs> 이것이 뭐라 했다? 해인 삼매였다. 이래서 오전에 우리가 공부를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제 할 차례는 어딥니까? 보현보살 재래중. 그 제목에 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세주묘엄품에. 이 봉녕사에는 익숙하죠. 세주묘엄이. 그죠? 예, 화엄경 전체 품을 오직 한 품만 공부해라 하면은 세주묘엄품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이 품이 가장 중요한 품입니다. 전체적으로 화엄을 나타내는 품이지. 그래서 제일 중요하니까 어디 오겠어요? 제1품에 오겠죠? 예, 그리고 화엄경에서 중요한 목차들이 여러 품이 있는데 그 다음에 중요한 품이 십지품입니다. 십지품이라고 하는 거는 한의지, 이구지, 발광지, 염해지, 난성지, 현전지, 원행지, 부동지, 선혜지, 법운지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 수행 점차를 가장 인간이 성취할 수 있는 거룩한 인간의 수행상의 모습을 십지보살이라고 합니다. 그 품을 쓰려는 게 6권이나 있는, 졸려요? 좀 졸리죠? 잠 깨어드려요? 막 욕을 막 해요? 오늘 지장제일이죠?
네.
지장제일이 며칠이에요? 음력으로?
18일.
18일. 왜 18일인지 아세요? 지옥이 18중 지옥이 있다고 알고 계시죠? 지옥이 18겹으로 되어 있다 하잖아요. 그죠? 안이비 설신의 색성향 미촉법 안식 의식 비식 설식에서 육근 육진 육식이 보대끼면 눈에 거슬리고 귀에 거슬리고 생각에 사로잡히고 이렇게 하면은 보고 듣는 게 전부 다 지옥이잖아요. 지옥 같잖아요. 미운 놈이 이렇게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놈이 숨 쉬는 것도 밉잖아요. 그러니까 미운 사람이 오면 그 앞에서 밥 먹다가도 밥맛이 떨어지고 그 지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저놈은 죽어서 지옥 가라 이런 소리 안 하고 그러면 많이 중이 모양이 빠져서 안 돼. 지옥 가라 이러면 안 되잖아요. 지옥 가라 말을 대신하는 말이 있어요. 뭐라 하죠? 지장보살이 지옥 중생들 구하는 날이니까 무슨 날이에요? 18. 18일. 18중 <laughs> 지옥 가라고 어떻게 합니까? 18. 18. 저는 지옥 가라 말을 그래 합니다. 잠 깼어요? 잠 깨우려고 별짓을 내가 다 해야 되네. 그것도 제가 만든 거기 때문에 만든 거예요. 자, 이제 화엄경의 제일 중요한 품은 세주 묘엄품. 수행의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품은 십지품. 그래서 세주 묘엄품이 5권, 십지품이 6권. 그 다음에 실천에 있어서 더욱더 수행 실천을 수행의 이론에서 중요한 건 십지품. 수행의 실천에서 중요한 건 이세간품. 세간을 떠난다. 이런 얘기들입니다. 그 다른 말로는 도세간품. 세간을 걷는다. 이런 뜻이 있고. 또 옛날 어떤 큰 스님 강백스님께서는 입세간품.
예, 세간에 들어간다. 어떻게 들어가느냐? 집착, 들어가되 세간에 사로잡히지 않고 집착하지 않기 때문에 그걸 제대로 들어갔다 해서 입세간품이라고도 얘기해요. 예? 그 품이 무려 한 8번째 설법으로서 화엄경에 7권이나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네 요목으로 한 품이 거론한다면 여러분들이 잘 아는 선재동자 구법기 입법계품 많이 들어보셨죠? 그 네 대목이 화엄경에 아주 찰려 요찰되는 것인데, 그 중에서 뭡니까? 그 화엄경 약찬게에서는 가장 중요한 품 중에 제일 앞에 품이 뭐죠? 세주묘언품. 그 다음 마지막 품이 입법계품. 그 두 품에 나오는 대중들을 집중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나오는 그 설법 대중들은 2회차, 3회차, 4회차, 5회차, 6회차, 7회차, 8회차 대중들은 묶어가지고 반장 이름들만 나오는 거예요. 법회, 공덕, 금강방, 금강장급, 금강해. 이렇게 묶어서 나옵니다. 예. 그럼 지금 오후 시간에 여러분들이 지금 하실 부분은 세주 묘언품에 나오는 보살 대중들이다. 그 다음에 세주 묘언품에 나오는 신중들이다. 제가 신중들을 두 부류로 분류를 해놨어요. 위에 보면 뭐라고 해놨습니까? 주체 신중이라고 있죠. 주로 바탕이 되는 신중들이 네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법성게를, 여러분들 법성게 아시죠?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 절일체, 정지소지, 비여경, 요 네 구절이 법성게의 핵심 우두머리입니다. 나머지 구절들은, 나머지 26구절들은 이 네 구절을 해설하기 위한 연문들이라, 따라 있는 글들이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정도가도 그렇게 돼가 있어요. 절학무의 한도인은 부재망상 불구진이다. 그 무명실성이 즉 불성이요, 하나공신이 즉 법신이라. 왜 이러노? 다 알죠? <laughs> 정도가도 우리 영가 정도가 익숙하게 본 거 있죠? 그것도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 네 구절이 핵심이고 나머지 거는 풀이로 이렇게 쭉 됩니다. 그래서 신중신, 여기서 신을 얘기할 때 여러분들은 신을 어떤 걸 신이라고 합니까? 나이키? 리복?
예. Which is 신? What is 신? 뭐가 신이죠? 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찰말해서 건드리고 만질 수 없는 부분에 있는 것을 신이라고 합니다. 신비라고 합니다. 그죠? 예를 들어서 여기서 등장하는 신들이 해도 신이 되고 일천자, 달도 신이 되고 월천자. 여러분들 바람을 만들 수 있겠습니까? 유의조작으로. 선풍기 바람 만들 수는 있지만 조그만큼은 되지만 큰 바람은 만들 수가 없죠. 자연스럽게 풍륜, 예? 지수화풍 편하게 능경에서 지수화풍 공견식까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바람을 우리가 임의대로 만들 수 없으니까 저거는 여하튼 유의조작으로 만들어지지 못하는 것들은 뭐라고 한다? 신의 영역을 둔다. 생각은 조작할 수 있지만 이 마음은 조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절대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네.
이해가죠?
네.
이렇게 맥박이 저절로 뛰고 숨을 쉬지는데 이렇게 눈이 환하게 보는데 이걸 모른다면은 사로잡힌 것이지. 예. 좁쌀은 좁쌀만큼 익어가고 콩은 콩만큼 익어가고 자라가 거북이 될 수 없고 거북이는 거북이만큼 자라는 자라만큼 호랑이는 호랑이만큼 고양이는 고양이만큼. 고양이가 아무리 지가 흉내내도 호랑이 줄무늬를 닮을 수는 없거든. 그게 전부 다 화엄경에서는 각득기소다. 그러니까 임제록 같은 데는 수처작주다. 여러 가지로 표현하잖아요. 예. 유의조작으로 만들어질 수 없으면서 주인공이 각각의 역할을 노력하는 것. 땅을 그렇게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부분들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지신이라고 해요. 예? 물론 이러한 것들이 브라만 사상에서 유래돼 가지고 범신론적으로 왔지만 불교에 와가지고는 마음으로 이 신을 심격화, 마음격으로 인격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렇게 이 신이란 대목을 그렇게 확 잡아 당겨가지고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